사모펀드 운용사가 고려아연 경영권 확보를 위한 주식 공개 매수에 나서자 그에 반발해 울산에서 고려아연 1인 1주식 갖기 운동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2003년 SK-소버린 사태와의 닮은 꼴인데요. 그때 그 뉴스에서 소버린 사태를 되짚어봅니다. 전병주 기자입니다.
21년 전인 2003년 SK그룹에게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SK글로벌 분식회계 사건을 비롯한 악재가 줄줄이 터지면서 SK글로벌 대주주인 SK 주식이 5천 원대로 폭락했습니다. 이때 등장한 헤지펀드가 소버린. 소버린 자산운용은 단숨에 SK 주식 14.99%까지 사들여 단일 주주로는 최대 주주에 등극합니다. 소버린과 SK그룹 간 경영권 분쟁의 서막이 열린 겁니다. SK는 하지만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울산 시민을 위해 1,000억 원을 투입하는 울산대공원 조성공사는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시민들에게 약속했습니다. 시민들도 화답했습니다. 지역 기업인 SK의 경영권이 위협받자 한마음이 돼 주식 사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울산 상의를 중심으로 체계적으로 진행된 SK 경영권 방어 운동은 성공했고 시민들은 울산 대공원이란 선물을 얻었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께서 마음을 하나 되시고 가족 울산광역시와 SK가 뜻을 모으고 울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마음으로 성원해 주셨기에 오늘 이처럼 기쁘고 행복한 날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지역과 기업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존재임을 각인시키며 시민의 기업사랑운동, 기업의 지역사랑운동을 일으킨 모태가 됐습니다.
지역도 기업을 사랑하고 시민도 기업을 사랑하는 그런 일들이, 그런 마음이 확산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한편 SK그룹의 지배구조를 문제 삼아 경영진 교체 등을 주장했던 소버린은 2003년 4월부터 2005년 6월까지 주식 1,800억 원어치를 매입했고 2년여 만에 4배를 불린 1조 원 가까운 매각 차익을 남기고 한국에서 철수했습니다. 울산시와 지역 상공계 등이 지금의 고려아연 사태를 예의주시하며 대대적인 1인 1주식 갖기 캠페인을 벌이는 이유입니다. ubc 뉴스 전병주입니다.